하루 종일 자리에 앉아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하는 사람들 중에 목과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목과 어깨 통증에는 스트레칭과 적절한 운동 요법이 필수인데 따로 시간을 내기 어려운 분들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요법이 있습니다. 바로 천사날개 운동인데요. 목과 등의 통증뿐만 아니라 어깨가 말리는 round shoulder에도 제격입니다. 등을 기댈 수 있는 벽이 필수 조건으로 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일. 벽에 머리, 등, 엉덩이, 허벅지, 종아리, 발뒤꿈치까지 모든 부위를 밀착시킵니다. 이. 이 자세에서 양팔을 들어 구십 도 각도로 벌리고 벽에 밀착시킵니다. 이 자세가 잘 안된다면 만성적으로 등이 구부정하거나 어깨 통증이 있는 사람입니다. 삼. 양팔, 양손, 등까지 벽에 밀착한 상태에서 양팔을 천사 날개처럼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며 십 회 정도를 반복합니다. 천사 날개 운동을 한 달 이상 꾸준히 반복하면 굽었던 어깨와 목이 펴지고 승모근부터 척추까지 등 쪽 근육이 발달되어 목 뒤 뭉침 증상이 사라질 것입니다. 이것만 기억하세요. 목, 어깨, 등 근육 통증 있으시다면 천사날개 운동 십에서 이십 번씩 십 회 반복하세요. 시청 감사합니다.